안녕하세요. 작곡가 OTHANKQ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뮤지션 빅뱅의 루저를 카피해서 새로운 곡으로 만들어봤습니다.
I wanna see the real, I wanna have your day. 어린 날 나는 항상
완전히 다른 노래죠? 그럼 가장 기본적인 루저의 코드 카피를 시작으로 새로운 곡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코드란 화음이고요. 코드를 카피하는 이유는 어떤 음악이든지 코드가 음악을 구성하는 기본 뼈대가 됩니다. 예를 들어 아무 코드나 연주한다면 루저 외톨이 센 척하는 겁쟁이 못된 양아치 거울 속에 넌 전혀 어울리지 않죠? 정확한 코드를 연주하면서 음악을 만들어 볼게요. 빅뱅의 루저 맞죠? 새로운 걸 만들기 위해 이제 이 멜로디는 필요 없으니까 버릴게요. 버렸! 지금 나오는 이 코드 진행만 필요하고요. 여기에 새로운 악기들을 추가해가면서 만들어 볼게요. 먼저 이 음악의 테마를 입히라는 악기로 만들어 볼게요. 이제 저음역대를 만들어주는 베이스. 저는 이 음악을 무겁지 않게 만들 생각이에요. 그래서 드럼의 킥을 빼고 스네어만 넣어볼게요. 이제 중저음역대를 조금 더 풍성하게 해줄 스트링을 넣어보고요. 또 저는 이 음악에 어쿠스틱한 느낌을 주고 싶어서요. 기타 소리를 넣어볼게요. 제가 원하는 소리는 다 나온 것 같고요. 이제 이 음악이 루저에서 나온 음악이 맞는지 루저를 한번 불러보고요.
저 외톨이 센 척하는 겁쟁이 못된 양아치 거울 속에 넌 just a loser. 외톨이 상처뿐인 머저리 더
이제 여기에 새로운 멜로디를 입히면 완전히 다른 음악이 되는 거예요. 봐봐요.
I wanna see the real, I wanna have your day. 어린 날 나는 항상 언제나 슈퍼맨. I wanna see the real, I wanna have your day. 어린 날 나는 언제나 슈퍼맨. I wanna see the real. I wanna have your day. 어린 날 나는 항상 언제나 슈퍼맨. I wanna see the real. I wanna have your